안녕하세요. 오늘은 지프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프는 역대급 할인 혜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레니게이드는 할인의 최고점을 찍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프의 간판 모델인 랭글러 또한 25년형까지 가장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23년 재고가 아직 남아있고 24년 재고도 추가되었습니다. 재고가 많을수록 할인은 그만큼 높게 유지됩니다. 기본적인 공식 할인도 있지만 비공식 할인은 거의 최대 수준이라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추가할인 잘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만약 가까운 매장에서만 견적을 받으셨거나 인터넷 광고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특히나 눈탱이 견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는 집 공식 들러 그 중에서도 할인 좋은 분들만 직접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게다가 자사 금융을 통한 저금리 할부는 물론 렌트리스까지 비교 견적을 통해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재구매 고객을 위한 추가 혜택도 적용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기업체에 문의를 하는 것인데요. 중간마지만 없어도 최소 50만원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변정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맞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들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감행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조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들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들러사 마진 이더 좋다면. 비둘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둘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둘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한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제외업체와 제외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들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t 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